어머, 로건아, 이거 어떻게 해?
손자가 집에 놀러를 왔어요. 참 재미있게 놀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그림을 그리며 놀고 있는데요. 문제는 컴퓨터 자판에 이렇게 형광펜으로 그린다는 겁니다. 와이프가 보더니 어머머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랬더니 손자는 영어로 에이라고 이야기를 한다.
야.
아마 이해를 해서인지 몰라서 그러는지 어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삼지선다형 문제를 한번 내보겠습니다. 일 번 대개 호통을 치서 다음에는 절대 이렇게 못하도록 가르친다. 이 번 아이고 아직도 뭘 잘 모르니까 예전에는 베개도 베랑박에 이렇게 항치를 낙서 많이 하지 않습니까? 그렇게 이해를 하고 기다려 본다. 삼 번 아주 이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하고 전문기관에 훈육시키러 보낸다. 하하하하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바우돌의 고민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 왜? <laughs> 왜? 할아버지 이제 컴퓨터 자판 너무 예쁘게 됐네. 어? 하얀색도 있고. 고마워.